짜자잔. 오늘의 타임라인. 자, 너무 멀어서 거절했습니다. 멀어서. 취소를 계속하면 안 되고, 평소에는 먼데도 계속해서 가다가 이 피크 타임에만 이렇게 짧은 거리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다 취소했더니 이렇게 짧은 거리를 줍니다. 이게 아무리 멀리 가도 이 가맹점이 있는 곳이면 다 갑니다. 안 바쁠 때는 외곽으로도 고고. 8시 47분 콜콜. 어디로 가자. 압구정 학동. 지금 방금 그 고속버스 터미널 쪽으로 가는 게 두 개가 들어와서 취소를 하고, 이번엔 좀 강남권에 있는 거 그래서 이걸 받았습니다. 일단 강남을 벗어나면 돌아올 때 이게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웬만하면은 바깥쪽으로 안 가려고 해요. 이게 피크 때는 그냥 왠지 이러고 싶어. 그냥 <laughs> 나는 호구가 아니다 이런 거를 좀 어필하느라 이렇게 합니다. 돌아와라 GPS. 이 GPS가 이렇게 멀리 있습니다. 이게 이동을 해줘야지 제자리로 돌아오거든요. 연습실에 들어왔습니다. 12시 8분. 아이고, 오늘의 수입은 18만 3천원. 아까 여기 안양 도착했을 때 한 11시 한 50분 정도 됐었거든요. 11시 50분. 그래서 콜이 하나라도 안양 지역에서 들어올까 한번 기대를 해봤는데 역시나 안 들어왔습니다. 강남에서도 안 들어오는데 오늘 딱 신규를 시작한 안양에서 들어올 리가 없겠죠. 오늘 고민을 잠깐 했어요. 그 프로모션 참여한다고 그 설문은 써서 낸 상태였고, 그냥 연습실에서 기다리면서 연습이나 하다가 콜이 들어오면 배달을 할까 이 생각도 좀 했었는데, 그쵸. 다들 아시잖아요. 이 신규 지역에는 콜이 초반에는 거의 없죠. 가맹점은 많이 있을지 몰라도 사람들이 모르는데 알아야지 시킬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강남으로 가서 오늘 만족스럽게 수입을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원래는 목표는 13만 원이었었는데 10시 반까지 13만 원 할 생각이었는데 콜도 계속 주고, 그리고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강남 단가가 원래 3,300원으로 하루 종일 해봤자 한 15만 원 정도 원래 나오거든요. 근데 오늘은 한 11시부터 한 11시 반, 거의 12시간 정도를 해서 18만 원을 번 것 같습니다. 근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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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댓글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3,300원 내려가서 이제 안 한다, 안 하겠지 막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봤는데, 이거는 돈이랑은 상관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내가 남는 시간에 얼만큼 내가 일을 하고 싶냐, 이 마음, 이 간절함, <laughs> 열정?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? 그렇습니다. 일단 연습을 해야 되는데 안 할래요. <laughs> 요즘에 공연이 그래도 일주일에 한 몇 번씩 이렇게 잡히고 지방 공연도 잡혀서 아주 아주 즐겁게 배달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배달 일이 메인이고 공연이 서브인 것 같아 이제. 그래도 한번 돌아볼까요? <laughs> 왔는데 여기까지? 괜찮네. 평점이 지금 95예요. 이거 배달 평점이 싫어요가 5개 있고 수락률은 지금 98이죠. 그리고 배달 완료율은 96. 이게 저도 웬만하면은 이제 평점 관리를 잘 했었었는데 이번 단가가 너무 많이 내려가서 아 진짜 여기는 진짜 아니다 싶은 곳은 제가 취소를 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걸어 들어가야 되는 아파트인데 저 안쪽에 있는 동이다 그런 거라든지, 아니면은 고속터미널인데 모르는 가게 막 걸리거나 그냥 그랬을 때 좀 취소를 몇 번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피크 시간대죠. 거의 한가할 때는 웬만하면 다 가고, 이렇게 그 매장이 그 가맹점이 없는 곳으로 멀리 멀리 보낼 때는 그 피크 시간에 때만 이렇게 취소를 좀 했어요. 몇 번. 아까 전에도 한 2번, 3번 했는데 그래도 콜은 잘 들어옵니다. 왜 그러냐면 배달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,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두 개씩 취소를 한다고 해서 이게 엄청나게 불이익이 온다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그래도 평점이 좋으면은 좋겠죠. <laughs> 근데 지금 평점이고 뭐고 그냥 가까이 있으면은 다 주는 것 같아요. 그 배달 위치 상점을 잘 찾아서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보기가 안 좋네요 이게. 그리고 지역별 야, 진짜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는 이 쿠팡이츠가 진짜 너무 저는 자랑스럽습니다. 제가 쿠팡 직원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전혀 아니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그거 자토바이 문제가 옛날에는 좀 있었었는데 저번 영상까지만 해도 제가 막 문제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자전거 단가가 이제 많이 내려가서 다들 오토바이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시간에 막 5개, 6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저도 막 5개까지 한 적이 있거든요. 몇 번 있어요. 근데 와, 진짜 저 사람은 분명히 무슨 나쁜 짓을 했을 거야. 막 좀 이런 의심부터 막 들고 그러는데 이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이렇게 매장들이 이렇게 모여 있고 그 옆에 바로 막 이렇게 막 아파트 단지가 막 이렇게 있는다던가, 그리고 조리 시간이 짧고, 이건 말로 설명드릴 수가 없네. 아무튼 그거는 이제 노하우, 자기의 경험에서 나오는 그 노하우. 당연히 배달을 빨리빨리 가거나 이렇게 센스 있게 가끔씩 이렇게 제껴가면서 <laughs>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합니다. 그냥 결국에는 잘해야 된다 이거죠. 근데 저의 목표는 언제나 안전하게 집에 돌아오는 게 목표입니다. 얼마 전에도 막 라자냐도 집에 가져와서 먹었고 5만원짜리 쌀국수도 한번 갖고 와서 먹었고 이런저런 실수를 좀 몇 번 했어요. 이게 좀 익숙해졌다 싶을 때 이렇게 한 번씩 실수가 나오더라고요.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3,300원이든 7,000원을 주든 15,000원을 주든 그런 거에 막 휩쓸리지 않고 그냥 내가 할 일을 그냥 묵묵하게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사고 안 나는 게 돈 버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제 집에 들어가야겠네요. 이제 이게 배가 뭐 고파야 될 시간인데 그냥 별로 막 먹고 싶지도 않고 체중 관리도 해야 되고 너무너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갑시다. 진짜 갑시다. 힘들어 못하겠어요. 안 돼, 안 돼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
아니, 나 오늘 연습 안 되겠다. 안 되겠어요. 얼굴 빨개진 것 봐. 안 되겠습니다. <laughs> 집에 가서 잡시다. 연습. 이게 잠깐 잠깐 이렇게 5분 10분만 연습을 해도 이게 안 한 거랑 완전 차이가 커요. 이게 몸이 아, 얘가 아직 비보잉의 끈을 놓지 않고 있구나 <laughs> 이러면서 이렇게 그 뭐라 그러지? 그 세포들을 이렇게 남겨놓는 것 같습니다. 그만합시다. 고생하셨어요. <laughs> 오늘 집에서 출발해서 돌고 왔는데 지금 이제 189km, 이제 집까지 가면 한 이제 190km가 넘겠죠? 연비는 45. 처음에 샀을 때만 해도 연비가 한 50 가까이 나왔었는데 이제 속도를 어느 정도 내면서 타다 보니까 이제 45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하루에 한 200km 정도는 뛰어줘야 이제 아, 오토바이를 좀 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집에 갑시다. 아, 12시 42분.